네, 다음은 축시 낭송이 있겠습니다. 시낭송의 이강철님 또 심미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이 두 분은 세계 각국의 시낭송 패션쇼 초청을 받고 있고요. 글로벌 애국 시낭송가 시인 모델로 국위선양을 하고 계시고 국내에서도 많은 초청을 받고 계십니다. 특히 또 우리 심미옥 모델님은 종편 건강방송에 단골 출연하고 있는 시니어 모델 강사이시기도 합니다. 네, 큰 박수 주시죠.
네, 오늘은 특별히 박철언 전 장관님의 시를 어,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그 서초포럼 권기덕 회장님께서 특별히 예, 장관님의 시를 두 편 뽑아주셨습니다. 먼저 심미옥 시인 모델님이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가을밤을 지새운다. 청민 박철언. 피는 꽃 지는 꽃 다투어 피고 지고 잎이 물들고 잎이 떨어진다. 풀벌레 우는 소리, 가을이 오는 소리, 사랑이 오는 소리, 사랑이 가는 소리. 말없이 떠난 사람, 보고 싶은 얼굴들, 쓸쓸한 거리에서 마주치면 좋겠다. 동이 터야 새벽길 나설 텐데 이 생각 저 생각에 긴 가을밤을 지새운다.
네, 어느덧 가을이 다 지나가고 있는 가운데 어, 가을에 관한 시 잘 들었습니다. 어, 우리 박철언 장관님께서는 어, 시인으로 등단한 지가 약 삼십여 년 되고 시집도 많이 내신 분이십니다. 어, 이제 아침 식사를 할 시간인데요. 타향에서의 아침 식사 띄워드리겠습니다. 타향에서의 아침 식사. 청민 박철언.
먼 타향 식당에서 혼자 아침을 먹는다. 휴일이라 조금은 붐비지만 나는 쓸쓸하다. 당신과 처음 만났던 땅이라 더욱 외롭다. 사소한 오해가 빌미가 되어 소통조차 하지 않는다. 그토록 아름다운 추억들은 자존심과 독선이 무섭게 덮어버렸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날들이 그리 길지 않다. 가을의 따스한 햇살 속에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바람결에 띄워 보낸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철언 장관님께서 이제 시인으로 하셨는데 제가 이게 그 핸드폰을 보니까 내 마음에 와 닿는 시가 하나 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를 한번 낭독하면 어떻겠느냐 해서 이제 두 시를 했는데 장관님 저 요거 듣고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 장관님 시를 내가 보고 내가 선택해서 오늘 하는 겁니다. 이 소감을 한번 거기서.
가을의 끝자락입니다. 이렇게 차가워진 날씨에 얼굴 볼 수 있어 좋습니다. 또 저 시를 우리 회장님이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좀 있었던지 오늘 낭송하게 해서 정말 저로서는 기쁘고 영광입니다. 시 자체보다 오늘 낭송하는 두 분이 더 낭송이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우리 박철언 장관님의 멋진 시를 우리 이강철 신명님께서 아주 멋지게 낭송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